오늘은 STP 분석에 대해 알아보려 합니다. STP는 무엇일까요? STP란 시장과 고객을 여러 영역으로 나누고 각 세분 시장의 매력도를 평가하여 집중적으로 공략할 영역을 선택한 후에 그 영역 내에 가장 바람직한 경쟁적 위치를 정립하는 전략을 의미합니다. 즉, STP 전략은 목표 시장을 찾기 위해 수행하는 작업으로 시장 세분화, 표적시장 선정, 포지셔닝의 단계를 거칩니다. STP에서 말하는 S는 욕구가 유사한 소비자 집단별로 전체 시장을 나누는 것을 의미합니다. T는 세분 시장의 매력도를 평가하여 기업에 가장 적합한 세분 시장 혹은 선택 혹은 표적화를 의미하고, P는 선정된 표적시장 내에 가장 바람직한 경쟁적 위치 정립을 의미합니다. STP 전략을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S는 segmentation의 약자로 효과적인 마케팅 믹스 개발을 위해 전체 시장을 일정 기준에 의해 욕구가 유사한 몇 개의 시장으로 나누는 작업입니다. 시장 세분화는 이익이 높은 세분 시장에 대한 판촉비와 시장 니즈에 맞는 제품을 정할 수 있고 미래 시장에 대비한 계획 수립 및 대책 마련이 가능합니다. 시장 세분화 작업의 기준에 대한 소비자 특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소비자 특성은 인구 통계적 변수, 사회 경제적 변수, 심리 분석적 변수, 지리적 변수로 나뉩니다. 인구 통계적 분석은 성별, 연령, 가족의 규모, 가족 수명 주기로 나누는 것이고, 사회 경제적 분석은 수입, 교육 수준, 사회 계층으로 나누는 것이며, 심리 분석적 변수는 사람의 행동과 개성, 삶의 방식에 따른 시장 세분화와 라이프스타일, 사회적 계층과 개성 등으로 나누는 것입니다. 지리적 변수는 거주지역과 인구수, 기후, 인구 밀도 등으로 나누는 것이며 비용이 적게 들고 비교적 쉬운 방법입니다. 다음은 T인 타겟팅, 즉 표적시장 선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표적시장 선정이란 서비스 제공자가 세분 시장의 매력도를 분석하여 자신이 마케팅 믹스를 개발해 집중하려는 경쟁력 있는 시장을 말합니다. 코틀러라는 사람은 시장 세분화 요건을 크게 6가지로 나눴습니다. 여기서 코틀러는 HBR 가장 영향력 있는 비즈니스 거장 50인으로 선정된 마케팅계의 거장입니다. 코틀러는 시장 세분화 요건을 측정 가능성, 실질성, 접근 가능성, 실행 가능성, 동질성, 차별적 반응으로 세분화시켰습니다. 측정 가능성은 각 세분 시장의 규모와 구매력 등이 측정 가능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실질성은 세분 시장이 충분히 크거나 수익성과 가치가 보장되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며, 접근 가능성은 적절한 수단을 통해 세분 시장 고객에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실행 가능성은 기업은 고객 욕구에 부합하는 효과적 마케팅 프로그램 계획 및 실행 능력을 요하는 것을 의미하며, 동질성은 세분 시장 내에서 소비자 욕구가 동질적이고 비슷한 성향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차별적 반응은 하나의 마케팅 믹스 전략의 세분 시장이 각각 다르게 반응이 나타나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P, 바로 포지셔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포지셔닝을 하나의 이미지로 표현하자면 보시는 바와 같이 프로덕트, 즉 제품과 같습니다. 잠재 고객의 마음속에 남기를 원하는 기업 또는 제품 이미지를 생각하여 어떠한 행동을 취하는 것을 말합니다. 소비자들이 경쟁 제품을 어떻게 인지하고 있느냐가 제품과 서비스의 포지셔닝입니다. 정리하면 고객의 마음속에 경쟁 기업의 상품과 서비스와 다른 자사의 경쟁적 우위를 찾아 개발 그리고 커뮤니케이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포지셔닝의 과정을 살펴보자면 첫 번째는 포지셔닝 수준 결정 단계입니다. 포지셔닝 수준 결정 단계에서는 첫째로 산업 일반 포지셔닝, 조직제 포지셔닝, 서비스 계열 포지셔닝, 개별 서비스 포지셔닝으로 나뉘게 됩니다. 포지셔닝 수준을 결정했으면 그 다음은 세분 시장의 주요 속성을 규명하는 단계입니다. 세분 시장의 주요 속성을 규명하는 단계에선 서비스 사용 목적과 서비스 사용 시기, 서비스 구매 의사 결정 단위를 결정합니다. 다음으로는 포지셔닝 맵 작성을 하게 됩니다. 포지셔닝 맵 위에 기업 위치를 잡아야 하고, 포지셔닝 맵을 통해 자사와 경쟁 서비스 위치 파악이 가능하며 전체 시장 및 각 하위 세분 시장별로 상세한 포지셔닝 맵 작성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틈새 시장을 찾거나 자사 제품과 서비스를 재포지셔닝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케팅 믹스의 효과 측정 및 경쟁 강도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마지막 단계인 포지셔닝 대안의 선택 및 실행 단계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현 위치의 강화 전략을 선택해야 하고 선정되지 않는 틈새 시장을 공략해야 합니다. 오늘은 CS Leaders 관리사 자격시험 과목 중 하나인 CS 전략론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 할 수 있는 STP 분석에 대해 간략히 이야기해봤습니다. 마케팅계의 대가인 Kottler는 STP 시작은 성공적인 마케팅 전략의 열쇠는 표적시장 선정, 포지셔닝, 차별화라고 하며 시장을 분석하고 이에 맞는 계획을 수립해 차이를 강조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시사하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STP 시작입니다. 마케팅 관련해서 업무를 하시거나 관심이 있으시거나 또는 창업을 준비하고 계신다면 STP 전략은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그럼 STP 분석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